창덕궁의 메인 공간 인정전입니다. 자, 인정전 용마루를 보면 다른 궁궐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오얏꽃 무늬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인정문에도 있는데요. 이 무늬가 진짜 논쟁적이라고 합니다. 일제에 의해서 훼손된 것이다. 아니다. 대한제국의 상징을 담은 것이다. 자, 과연 저 오얏꽃 문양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창덕궁의 정문 돈화문입니다. 이 돈화문은 왕이 큰 덕을 베풀어서 백성들을 돈독하게 교화한다, 이런 뜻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궁궐에 비해서 문이 아주 커 보입니다. 이유는 보통 궁궐 정문이 세 칸인데 여기는 이렇게 다섯 칸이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지만 사실 저희 좌우 양쪽은 문으로 쓰는 건 아니니까 실질적으로는 그 세 칸, 삼문이죠. 네, 돈화문을 통해서 창덕궁으로 들어갑니다. 창덕궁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여기가 궁궐이다, 이런 상징이 바로 왼쪽에 있는데요. 이 큰 회화나무 세 그루입니다. 이 회화나무가 삼공, 그러니까 왕 아래 number two, three, four죠. 영의정, 우의정, 좌의정이 앉는 자리를 상징한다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이 나무들 중에 어떤 나무가 <laughs> 영의정 나무일까요? 아마 가운데가 아닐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선의 시작은 경복궁이었다면 조선의 기틀을 잡은 곳이 바로 이 창덕궁이죠. 창덕궁은 경복궁하고 다른 점이 있습니다. 경복궁은 자오선, 남북을 잇는 그 선의 일직선으로 아주 계획적으로 만든 궁궐이라면 이 창덕궁은 이렇게 산자락 안에 자연 친화적으로 자연에 순응해서 거슬리지 않는 모습으로 이 궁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언뜻 보면 뭐 상당히 좀 이렇게 좀 무질서하고 계획이 없이 만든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야, 이, 이 나무가 가을에 왔을 때 정말 불붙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를 반겨줬던 그 나무인데 지금은 이렇게 앙상합니다. 야, 계절의 변화 이렇게 참 무상하네요. 궁궐 안으로 들어갑니다. 금천교를 건너가야 되겠죠? 이 창덕궁 금천교는 그래서 이렇게 구십 도로 꺾어서 들어갑니다. 신성한 궁궐에 액운이나 악귀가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물을 흘렸는데, 여기서 그, 그런 모든 잡스러운 걸 막기 위한 상징들이 있죠. 여기 서수가 있습니다. 뭐 귀여운 뭐 강아지 같은 모습이고요. 혹시라도 이 물길을 따라서 액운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또 막아주는 장치들이 있습니다. 여기 귀신상이 있고요. 저 밑에 거북이가 있는데 거북이가 거의 트랩이 분수가 됐습니다. 동전들이 떨어져 있죠.
특히 이 물은 이 안에 대신들이 들어오면서 이 맑고 깨끗한 물을 보면서 자신들의 사심을 다 버려라, 이런 뜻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북쪽에는 거북이가 있었고요. 이 남쪽에는 귀여운 해태가 지금 한 마리가 있습니다. 해태 역시 트레비 분수가 됐네요. 혹시 그렇다면 이 동전이 많은 쪽이 액운을 막는데 더 영험한 거 아닐까요? 그렇다면 여기서 <laughs> 거북이의 의문의 일승입니다. 이 금천교는 태종 십일 년, 천사백십일 년에 만들어진 그 모습이라고 합니다. 바로 앞에 이제 진선문이 있는데요. 진선문은 왕에게 옳은 말만, 바른 말만 고하라, 그런 뜻이라지요. 진선문 통과하니까 이제 창덕궁의 메인 공간 인정전으로 갈 수 있는데, 역시 인정전은 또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야 됩니다. 창덕궁을 제일 처음으로 정궁으로 쓴 왕은 조선 삼 대 임금 태종이죠. 태종은 즉위 때까지 좀 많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유명한 두 차례 걸친 왕자의 난인데요. 일 차 왕자의 난이 경복궁에서, 이 차 왕자의 난이 한번 천도했던 개경에서 벌어지죠. 그래서 다시 한양으로 돌아오는데 그 트라우마 때문에 태종은 경복궁으로 가기 싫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창덕궁으로 옵니다. 자, 이제 인정문 들어가는 이 앞에 우리가 보통 사극을 보면 왕의 즉위식 장면이 나올 때 저 안에 인정전 앞에서 하는 걸로 나오는데 그건 아니랍니다. 바로 인정문 앞에 요 공간에서 벌어지는데, 야, 그럼 너무 장소가 협소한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상당히 조촐했다고 하죠. 왜냐하면 상중이잖아요. 선왕이 돌아가셔서 자신이 즉위하는 거기 때문에 상중이어서 조촐하게 했다고 그러고요. 여기서 이제 즉위를 한 왕은 보무도 당당하게, 기풍당당하게 인정문을 통과해 들어가서 이제 자신의 시대를 여는 거죠. 실제로 조선 왕조 안에서 임금들이 제일 오래 머물렀던 공간이기도 합니다. 인정문, 인정전, 어진 정치를 펼쳐라. 맹자에 나오는 말이죠. 인정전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아는 보통의 궁궐과 뭐 똑같은 면도 있고 그리고 다른 면이 있습니다. 먼저 이 박석 그대로죠. 울퉁불퉁한 과학입니다. 여기서 이제 품계에 서 있는 이 신하들이 국가의 중요 행사를 할 때 눈이 부시지 말라고 일부러 빛을 난반사시켰다는 이 박석, 그 매끌매끌한 대리석보다 이게 완전히 한 수 위구나, 그걸 아는 순간 정말 어우, 감전되듯 전율했고요. 또 쨍쨍 해가 뜨거나 궂은 날씨에 신하들 고생하지 말라고 차일치는, 차양치는 이 고리도 그대로 여기 있습니다. 자, 이쪽이 문관이고 저쪽이 무관이죠.
인정전 올라가는 이 월대 위에 드무도 여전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 드무는 그 소화전이죠. 근데 뭐 상당히 주술적인 부분 그리고 기능적인 부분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물을 담아두는데요. 목조 건물이니까 화재에 취약하죠. 그래서 이제 화마가 여기를 덮치러 올 때 여기 이제 물을 위를 지나가다 여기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고, 우와, 내가 이렇게 정말 흉측하게 생겼구나. 자기가 자기 얼굴 보고 놀라서 도망가라고 만든 그 소화기구, 소화전인데, 실제로 뭐 급할 때 여기서 이 물이 소방수로 썼겠죠. 인정전 이 층 건물이지만 안에 뚫려 있는 통층입니다. 한눈에 봐도 경복궁 근정전하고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색깔이 다릅니다. 보통 우리가 여기 파란색을 쓰는데 황금색이죠? 노란색. 바로 대한제국 때 그 상징이 노란색이어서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이렇게 이제 노란색을 쓰기 시작했는데요. 이 색이 다르고요. 이 안에 들어와 보면 좀 낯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전등 달려 있고 저 갓 있고, 이게 보통 우리 궁궐에 별로 없는 모습이죠. 이 서구와 섞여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역시 이 안에도 황금색으로 장식이 되어 있고요. 이게 원래는 흙을 구운 전돌이었다고 하는데 천구백칠 년 순종이 이제 황제 즉위하고 이쪽으로 이어 거처를 옮기면서 이 안에 이렇게 이제 서양식 실내장들이 들어오면서 마루로 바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등, 전기가 들어왔으니까요. 그 갓도 이제 대한제국의 상징인 오얏꽃 그 전등갓으로 바꿨고요. 저 위에 봉황, 여기는 잘 찍을 수가 없습니다. 많이 바뀐 모습도 있지만 뭐 그대로 똑같은 거 많습니다. 저기 저 고리, 저것도 이제 불 끄는 장치죠. 불은 위에서 물을 부어야 잘 꺼지기 때문에 저 고리에다 줄을 매고 내시가 타고 다니면서 불을 껐다고 하는데, 진짜 내시는 극한 직업의 전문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단청 훼손하는 뭐 새나 뱀 못 들어오게 하는 이 그물, 붓이도 그대로고요. 아, 요건 붓이 아닙니다. 요거, 요 그물은 그렇다고 모기장 아닙니다. 저 밑에 신하들은 임금의 얼굴을 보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막아주는 장치죠. 창덕궁 인정전에는 다른 궁궐과 완전히 다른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해석이 극과 극이어서 접점이 없는 겁니다. 바로 인정전 그 용마루 위에 있는 다섯 개의 오얏꽃 문양, 그리고 건너편 바로 앞에 인정문 위에도 저렇게 세 개의 오얏꽃 문양이 있는데요.
하나의 의견은 일제에 의해서 이 창덕궁이 훼손됐다는 의견이 있고요. 또 하나의 의견은 대한제국의 상징을 그 시대에 넣은 것이다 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덕수궁 석조전에도 오얏무늬가 중앙에 딱 새겨져 있는데, 자, 정말 이국적입니다. 그 당시엔 이질적이기까지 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 안에 좀 우리 문양을 하나 넣어서 구색을 좀 맞췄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저 가운데 맨 위에 있는 대한제국의 상징 오얏꽃. 그건 이제 워낙 서구적 건물이라 이게 대한제국의 것이다 라는 그 마크를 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근데 인정전의 오얏꽃은 왜 이렇게 논쟁이 많이 될까요? 일단 제 생각엔 저 오얏꽃 무늬가 새겨진 시기가 명확치 않아서 이런 해석들이 달라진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순종이 천구백칠 년 이쪽으로 거처를 옮기면서 여기가 대한제국이다 라고 새겼다는 주장하고, 아니다, 천구백십 년 한일합방 이후에 일제가 이곳을 격하시키기 위해서 새겨놓은 것이다. 왜냐하면 일제강점기 때 이제 우리는 대한제국이 아니고 일본 천황 아래인 이왕가라고 불리게 되죠. 그래서 순종 황제는 이왕, 그리고 고종 황제는 이태왕 이렇게 불리니까 바로 그런 의미로 여기를 품격을 낮춘 거다라는 이 두 개의 주장이 워낙 팽팽해서 제가 뭐 어느 한쪽이 맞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정말 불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냥 단 하나 제 생각에 문양을 가지고 문장을 만드는 거, 황금색 같은 상징을 만드는 건 사실 우리의 문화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서구에서 온 거라고 하니까 대한제국이 서구의 문물을 받아들이면서 이런 상징들을 만든 거잖아요. 근데 이런 문장의 상징은 무엇을 이렇게 격을 높이기 위해서 만들지 격하시키려고 만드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대한제국이 이왕가가 되고 그러다 보면 저 문장이나 모든 격이 낮아지고 폄훼됐겠지만, 그래도 저 문장의 의미는 대한제국이라는 것에 더 맞지 않나, 가깝지 않나, 저는 거기에 조심스럽게 한 표를 그냥 던져봅니다. 역시 제 방송 에피소드입니다. 한국에 사는 외국인들과 함께 추석을 맞아서 도전 역사 퀴즈 특집을 이 창덕궁에서 했을 텐데요. 자, 저 그물을 문제를 냈어요. 근데 저 명칭 부시라는 게 사실 우리도 지금 잘 쓰지 않는 뭐 고어잖아요. 알 리가 없죠. 그래서 제가 힌트를 줬습니다. 이천 년대 초라 미국 대통령 그랬더니 곧바로 부시 <laughs> 맞히더라고요. 이게 뭐 힌트 준 거지, 이게 답을 알려준 거지. 아, 그리고 뜻은 달라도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laughs> 되지 않습니까?
네, 오늘 제 영상 여기까지. 어떤 경로로 찾아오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뭐로 가도 잘 오셨습니다. 아시죠? 꼭 구독, 좋아요, 댓글, <laughs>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
어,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꼭, 꼭 구독해 주셔야 돼요, 오늘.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